안녕하세요. 언타이틀 그래퍼입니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좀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은 제가 이제 일이 끝나고 신사 도산공원 한번 길거리 스냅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사람이 좀 많아가지고 좀 부끄럽긴 한데 길거리를 왜 찍어 보려고 하냐면은 뭐 큰 이유는 없어요. 겨울이고 어디 뭐 갈 데도 없고 하다 보니 뭘 하면 좋을까 생각을 엄청 해봤어요. 근데 뭐 다른 사람들은 해돋이도 보러 가고 어디도 가고 하는데 새해에 퇴근길은 어떤 모습인가 그런 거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렌즈는 일단 삼양 85mm 가져왔고 이제 요걸로 촬영을 해 볼 건데, 이게 그 길거리 특성상 사실 85mm보다는 조금 더 멀리 찍을 수 있는 100mm 이상의 그런 렌즈가 있으면 좋겠지만 전 돈이 없기 때문에 85mm로 해가지고 찍을 건데, 멀리 있는 걸 찍고 싶다 하면은 카메라에 크롭 모드가 있잖아요. 크롭 모드를 활용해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손이 하나여서 좀 많이 불편할 수 있다는 점. 이제 한번 가볼 건데, 여기는 그 신사역 쪽으로 가는 방향이고요. 그리고 이 도산대로 하면은 사실 뭐 슈퍼카가 엄청 핫하고 한데, 제가 찍으려는 곳은 그런 슈퍼카가 있는 그런 길은 아니고요. 거기서 조금 벗어난 그쪽 길에 있습니다. 같은 도산대로니까. 일단 여기 위치는 보시면은 바나프레소가 보여요. 이렇게 바나프레소가 있는 길 쪽이고, 저 이쪽이 신사역 방향이에요. 이렇게 해서 제가 평소에 뭘 보냐면은 저기 멀리 있는 차들, 요 거리가 약간 좀 이쪽이 오르막길이어서 저쪽은 약간 대지가 낮고 일로 올수록 이제 대지가 높아지는 그런 그림이어서 되게 이쁘게 보이더라고요. 저는 약간 오르막길 쪽에서 한번 찍어 볼 건데, 여기 또 이렇게 택시가 가까이 있으면 택시기사님이 오해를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택시를 피해서 조금 뒤쪽으로 가겠습니다. 일단 세팅은 이렇게 160에 1.4, ISO 1600, AFS 모드, 그다음에 매뉴얼 모드입니다. 조리개를 한 3.2까지 쭉 줄여봤어요. 이게 여러분 차들이 올 때 찍으면은 저분들 좀 불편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차들이 없을 때 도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길을 건너서 딴 데로 가볼게요. 여기도 항상 가는 길거리인데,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학동사거리, 저로 쭉 가면 학동사거리가 나와요. 학동사거리가 나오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 지대만 이렇게 올라와 있고 저쪽으로 가면은 내리막이어가지고 차들이 굉장히 이쁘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여기가 좀 낮에 조금 예쁜 것 같아요. 약간 노을 질 때랑 이때가 진짜 예쁜데 그땐 제가 일을 하고 있어서 찍을 수가 없는 관계로 길을 건너면 또 엄청 이뻐가지고 밤에 길거리 찍어서 뭐하냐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맞아요. 찍어서 뭐하겠어. 컨텐츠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출근을 한 김에 겸사겸사, 퇴근을 한 김에 겸사겸사 해보는 겁니다. 아까 그 바나페레스 앞에는 이렇게 돼 있고 건물들이 좀 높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이 건물도 약간 신사일 빌딩 이렇게 있고 차들 많이 지나가고 저쪽으로 내리막길 있고, 그리고 반대편에는 신사동 가로수길이 있어요. 반대편에는 저기 이쪽 보이시나요? 이쪽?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내려가 있죠. 길이 굉장히 이뻐요. 그래서 여기는 크롭 모드로 해가지고 찍어볼게요. 차가 좀 없으니까. 크롭 모드는 여기 APS-C 슈퍼 35mm 자동을 수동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85mm가 엄청나게 확대가 되면서 이렇게 멀리까지 보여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무튼 이렇게 환산을 하게 되면은 85mm가 한, 제가 수학이 안 돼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가까이 보여요. 멀리까지 보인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 원래 좀 이렇게 차들이 많이 쌓여야 이쁜데 원래 또 사진은 이제 기다림의 미학이니까 그 차들이 정차할 때까지 한번 좀 기다렸다가, 여기 좀 핸드폰에서는 좀 번져 보이긴 하는데 그렇게 번지지 않았거든요. 뭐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 사람이 앞에 뭐 있으면은 조금 이쁠 것 같은데 차가 좀 많네요. 또 한번 해볼게요. 이런 느낌이 아닌데 약간 이게 확실히 눈으로 보는 거랑 또 막상 카메라를 들이댔을 때랑 또 렌즈 차이도 있고 하다 보니까 좀 다른 것 같네요. 이게. 너무 가까이 붙으니까 좀 부담스럽네. 여기도 뭔가 좀 이쁜 것 같지 않나요? 빛이 한 개도 없네. 좋네요, 좋네요. 맨날 모델이나 뭐 사람 이렇게 찍다가 종종 이렇게 길에 나와가지고 우리가 맨날 지나다니는 길에서 찍잖아요. 뭔가 그 감성이 있어요. 그런 거 한번 일상에서 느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 이러다가 도산대로 끝까지 가겠네요. 여기도 뭔가 있어 보이는데? 이게 소실점 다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서 좀 살짝 선 모이는 거 좀 보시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지금 저기 나무가 가려져 있고 해가지고 막 완벽하게 소실점이 완성되진 않는데, 개인적으로는 여기 이 길도 뭔가 이쁠 것 같은데 차들이 이렇게 많지 않아서 조금 신호가 걸리고 이런 것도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여러분 계속 기다렸는데 이쪽 차가 점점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기 신사역 쪽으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신사역 쪽이나 여기는 뭔가 택시가 예쁘니까 조리개를 좀 조여서 다 풀어서 택시에다 클로즈업 해가지고 맞춰서 찍어볼게요.
여러분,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촬영하실 때 차들이 이렇게 지나다니잖아요. 웬만하면 이 차들의 그 번호판 다 가리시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바깥쪽에다가 포커스도 맞춰보고 택시에다 맞춰가지고, 그러니까 저 AFS 모드를 왜 촬영하냐면은 이게 초점을 잡은 다음에 그 상태에서 고정을 해서 다른 데다가 움직여도 상관이 없어서 그것 때문에 저는 S를 쓰고 있어요. 물론 상황에 따라서 C를 쓸 경우도 있지만 아까 저기 택시 있던 데보다 여기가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이렇게 하림 본사도 있고 아이디 병원도 있고, 저건 뭐죠? 보코 뭐 하는지 모르겠네요. 9시가 되면 사람들이 쏟아져 나올 텐데 9시가 안 돼서 아직 돌아다니시는 사람들도 많으시고 집에 가시는 분들도 많이 없으시고, 무슨 말이지? 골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즘 촬영을 하실 때 약간 좀 중앙에서 찍는 것도 좋고 조금 사선에서 대각선 쪽에서 찍으면은 소실점이 생기고 중앙에서 찍어도 소실점이 생기지만 여러 각도로 한번 찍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신사역에 다 와가고 있습니다. 사실 뭐 도산대로가 아니어도 그냥 길에서 잘 찍으면은 또 좋은 곳도 많고 이쁜 곳도 많고 비슷비슷하지만 이 도산대로에서 찍는다는 그거에 초점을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시 말씀드리면은 별 의미는 없다. 그냥 퇴근길에 한번 해보는 거다 라는 거. 여기도 이쁘네요. 저기 뭘 이렇게 많이 해놔가지고 겨울이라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겨울이라고 이것저것 해놔가지고 저기 앞에 저거 한번 담아볼게요. 근데 이렇게 차 없는 데까지 왔어요. 차 없는 데까지 와가지고 조금 이렇게 여유있게. 제가 아싸여서 사람이 많은 쪽으로 못 가겠네요. 부끄러워가지고. 여러분들은 인싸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신사까지 갔다 왔는데 저기 인싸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저기는 사람 너무 많고 길을 잘못 들었어요. 학동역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보니까. 아니 사실 도로가 다 똑같아요. 별 차이는 없어요. 도로가 다 똑같고. 갑자기 차가 없어졌네요. 무엇보다도 힘든 건 이 기다리는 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이게 우리가 참 여러 가지 상황에서 많은 기다림을 맞이하지만, 근데 저 기다리기 좀 귀찮으니까 갈게요. 왜냐면 저 집에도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거의 뭐 한 시간 동안 다니고 있는데 쉽지 않아요, 여러분. 네, 여러분 이렇게 1시간 동안 한번 돌아봤습니다. 1시간 동안 돌아봤는데 핸드폰 배터리도 없고, 네, 찍을 거는 얼추 찍은 것 같아요. 제 생각입니다. 이렇게 쭉 돌아보니까 이제 횡단보도를 건너면서 찍으면 좋은데 그것도 약간 좀 제한적이었고 사람들도 많다 보니까 쉽게 찍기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일단 중요한 건 제가 아싸라서 부끄러움을 너무 많이 타는 바람에 사람들이 많아서 발걸음이 떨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일단 도산대로에서 신사역에서부터 여기 학동역까지 지금 왔는데 제가 찍은 것보다 좀 여러 가지 포인트들을 잘 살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가로수길 술집 핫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같이 하고 싶었는데 저는 할 수가 없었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포인트들 이제 각자의 시선으로 찾아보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신사, 학동 역시 핫한 곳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저는 이제 진짜 퇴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7호선을 타고 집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지금까지 언타이틀 그래퍼였습니다. 안녕.